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로마서 백세 번째 시간, 시기심을 일으키는 믿음입니다. 다른 사람 잘 되면 샘이 나고 미워하는 것을 시기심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좋게 볼 수 없는 나쁜 감정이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복음을 거부하고 핍박하는 저 동족 유대인들이 언젠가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돌아와 회복하게 될 건데 그 회복의 이유가 바로 시기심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무슨 시기심이냐? 이방 기독교인에 대한 시기심입니다. 십일 절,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했습니다. 이방인을 향한 시기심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때마다 열광을 했습니까? 주님이 가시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성령의 역사죠. 권능의 역사입니다. 아픈 사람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심지어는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걸어나오게 하는 생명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이러니 열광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유대교는 어떤가? 아픈 자를 치유합니까? 그들이 자랑하는 율법 토라를 가지고 귀신을 쫓아냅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유대교에는 그런 생명의 능력 같은 거 없어요. 그저 율법 토라를 쪼개고 세분화해서 얼마나 그걸 잘 지켜낼 수 있느냐에 대해 주목할 뿐이죠.
그런데 이 유대인 바로 눈앞에서 어느 기독교인이 예수의 능력으로 사람을 고치고 살리고 변화를 일으키는 믿음의 현장을 봐버리면 솔직히 그런 구원의 능력의 믿음 부럽지 않겠습니까? 어느 권사님이 있어요. 신앙의 연수가 길고 성경 지식이 많지만 영적으로 하루하루가 권태롭고 근심이 많고 기쁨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막 예수 믿은 새신자가 옆자리에 앉았는데 비록 신앙 연수가 짧고 아는 성경 지식도 별로 없지만 예수님 생각만 해도 기쁨이 넘친다고 말하고 주님이 날 구원해 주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모든 것이 감사해요, 행복해요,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 권사님 마음속에서 묘한 시기심이 일어나요. 자기는 권태롭고 근심이 많고 기쁨 없이 사는데 저 새신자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어요. 그 새신자가 기뻐하고 감사하는 믿음이 부럽기도 하고 샘이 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저 새신자를 흉내내어 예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려고 애쓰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이 복음 앞에 돌아올 미래의 상황이 이와 비슷합니다. 생명의 능력이 없고 무기력한 신앙을 가진 유대인이 예수의 능력으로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이방 기독교인들의 이 믿음을 보고 부러워하고 시기할 때가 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골육이라 하면 유대인을 가리키는 거겠죠. 바울의 입장에서는 유대인들이 잘못된 신앙으로 가고 있다 보고 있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는 뭐 유대인뿐만 아니죠. 하나님을 잘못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같은 교회 안에도 있고 기독교에서 갈라져 나온 이단 교인들도 그렇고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에 역사하신다 믿는다면 주변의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시샘하고 부러워하고 나와 같이 예수 믿고 싶어 할 정도로 능력 있고 은혜롭게 감동 충만하게 예수 믿을 수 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믿음을 바라고 꿈꾸며 기도할게요. 주여, 오늘의 말씀에 진짜 좋은 믿음은 시기하고 부러워할 정도의 정말로 좋은 믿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여, 우리의 믿음이 교회를 떠난 무교회주의자들이 시기하고 신천지와 하나님의 교회 같은 이단들이 시기하고 구약 율법 정통파 유대교인들이 시기하여 부러워하여 예수의 복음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정도로 우리의 믿음이 그러한 좋은 영향을 주고 자극을 주는 좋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들의 신앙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복음의 믿음 꿈꾸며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